안녕하십니까. 일로와 쪼꼬야. 자, 쪼꼬 오랜만에 <laughs> 목욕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제가 어, 너무 생머리인 관계로 자, 쪼꼬 자, 몸에 거품을 보시지요. 좀 발라서요. 팍팍팍팍 밀어줍니다. 물을 바르고요. 한번 털어요. 털 기회를 주셔야 합니다. 털어야 돼요. 우리 쪼꼬도 마음껏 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합니다. 어? 쪼꼬야, 다시 한번 볼까? 다 썼네. 몸을 봐. 이렇게 문질러주고 배 아래도 겨드랑이도 이렇게 문질러주면 됩니다. 자, 꼬리도 싹싹, 똥꼬도 깨끗하게, 자, 허벅지도 도망가는 쪼꼬를 잡아서 가랭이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팍팍팍팍 씻어주고요. 발도 보습이 잘 되게 이렇게 사모님 어떠세요? 이렇게 발을 마구마구 귀엽습니다. <laughs> 이렇게 문질러 주고요. 머리를 샥샥샥샥 눈곱을 샥샥샥 한숨 쉬지 마라. 자, 이렇게 하고 나면요. 자, 씻어볼게요. 털어 털어 털어. 힘듭니다, 여러분. 쪼꼬가. 아이고, 도가니 아파라. 똥꼬를, 사타구니를 막, 막 깨끗하게 닦아주고 겨드랑이를 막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잘 썩죠. 아, 개운하겠다, 우리 쪼꼬. 어, 아메리카 스타일이고 나발이고 난방 다 젖었다. 버릴 거니까 뭐. 자, 발바닥. 어, 귀여워요. 자, 배, 겨드랑이도 한번 점검해주고요. 이제 머리 갈게요. 머리는 뒤로 제꼈어, 사모님. 아, 사모님, 뭐 사장님. 아, 쪼꼬 보이십니까? 눈 안 감습니다, 이제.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죠. 사장님, 어, 뒤로 제꼈어요, 오빠. 오빠, 어, 눈도 뜨는 스킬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빠가. 예, 예. 오빠 눈 뜨는, 머리 감으면서 눈 뜨는 스킬 보이십니까? 다다다다. 오, 좋았어. 아, 털어주고요. 그렇죠. 마음껏 털게 해주셔야 돼요. 고추도 깨끗하게. 음. 코도 됐어요. 자, 쪼꼬 일로 오세요. 쪼꼬 양치 다시 양치 한번 할게요. 일로 오세요. 아우, 네. 왔다 따따따따. 자, 여러분 앞니 갈게요. 자, 빨리 해주셔야 돼요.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다. 쪼꼬 코로 숨을 쉬고 있죠? 얘도 스킬이는 거죠. 어금니를 이쪽 어금니도 안 하면요 여러분 진짜 큰일 나요. 자, 어금니 윗니 갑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저의 빠른 속도를 보십니까? 자, 학대 아니에요 여러분. 강아지 양치 안 시키잖아요. 강아지를. 혓바닥 안 닦아주시죠? 여러분 나중에 진짜 강아지 고생해요. 자, 앞 밑에 어금니, 왼쪽 어금니. 진짜 빠르게 손 잡는 거 보이시죠? 하지만 안 돼요. 됐어요. 일로 오세요. 이렇게 빠르게 일로 오세요. 학대 아니에요. 아이고 사랑해. 으 개운해. 으 개운해. 됐습니다. 자, 저도 됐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우리 인사하고 나가요. 일로 와요. 차렷. 자, 무릎 펴자. 아유, 왜 이렇게. 차렷. 쪼꼬. 차렷. 무릎 떼자. 인사. 지금까지 쪼코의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 목욕 영상을 감사합니다. 춤춰 개다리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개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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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한 진정한 개다리 돼지. 여러분 안녕. 전 나갈게요. 아니다. 쪼코야 닦는 것도 마저 보여드리자. 쪼코 일로 와봐. 아, 좀 일로 와. 이렇게 도망가니까 내가 널 끌어오게 되잖아. 우리 바바바 레슬링 선수 같지? 바바바. 나에게 빼지 빼지 메디 빼지 빼지 피할 수 없는 나의 매력 속으로. 아유 개운해. 아유 개운해. 자, 발도 똥꼬 궁뎅이. 아이고 왜 이게 어 나와? 자, 저는 그만 나가볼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